제철 기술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 산업 질서가 재편될 것입니다. 포스코가 개발 운영 중인 파이넥스 공법과 수소환원 제철법은 북한이 가장 주목하는 기술입니다. 부산의 풍부한 자철광 자원을 바탕으로 청진에 남북이 함께 스마트 그린 제철소를 세운다면 한반도 역사를 바꾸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북한의 제철소를 세우는 것이 소원이셨던 고 박태준 회장님의 뜻과 겨레의 슬기와 의지를 모아 통일과 중흥의 원동력이 되자고 포스코 사가를 작사하신 박목월 시인의 예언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저는 다짐합니다. 우리 후대에게 분열과 적대가 아닌 협력과 번영의 통일된 나라를 물려주기 위해 청포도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길을 열겠습니다.